잘 보이지?
네.
여기 봐라, 쳐다보지 말고. 아, 지금 우리가 뭘 할 거냐면은, 자, 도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뭐 해보겠다고? 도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뭐? 그냥, 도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뭐?
극대극소로 가지고.
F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이 말이지.
예.
그래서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한번 그려볼 생각이야. 자, 원래 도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자, 여기다, 너희 마음속 삐뚤어지.
<laughs>
자, 이렇게 했었을 때, 좀 더 뭐 이런 식으로. 아, 좋다. 이런 식으로 치자. 자, 원래 함수의 그래프가, 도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면, 얘가 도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면 도대체 원래 함수의 그래프, 그러니까 얘가 y는 f'x의 그래프 개형이라면 도대체 원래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지. 자, 우선 일단 여기서 그려보기 전에 우선 극대, 극소, 변곡점 등을 한번 알아볼 생각입니다. 자, 뭐를 알아보겠다고?
극대 극소 변곡점.
그렇지. 그래서 제일 먼저 극점부터, 첫 번째 극점부터 한번 알아보자. 극점. 극점. 그러면 여기서 어이쿠 큰일 날 뻔했네. 어이쿠 한 번 더 쳤어. 자, 여기 뭐 어디 어디 이렇게 여기 뭐 알파, 뭐 일단은 뭐 이런데 베타, 뭐 감마, 얘를 뭐 1번, <laughs> 얘를 뭐 2번 뭐 이렇게 했었을 때, 자, 일단 우리 생각했었을 때 그 극점은 어딘 것 같아?
네. 점.
그렇지, 극점이라는 게 극대와 극소를 얘기하는데, 극대와 극소. 자, 그러면 극대 극소 어디 있을까?
음,
원래 극대 극소의 정의가 뭐야? 극대 극소. 얘를 극대 극소라는 것은 증가했다가 감소로 바뀌거나 감소했다가 증가로 바뀌는 거잖아.
감소하는, 네.
그러면 증가했다가 감소, 증가했다가 감소를 어떻게 판단하는 거지? 기울기. 그지? 기울기가
바뀌어야 됩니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가 되면 되겠지.
마이너스,
혹은 기울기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면 되잖아.
플러스.
그러니까 이 도함수, 자, 도함수는 뭘 알려주는 거야?
기울기를
기울기를 알려주는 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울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뀐 거, 혹은 그렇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꾸는 거.
그래서 우리가 찾는 게 뭐냐면은 극대극소라는 것은 증가해서 감소인데 임마의 그래프가 도함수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도함수 입장에서는 기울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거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게 되면 그게 바로 극대극소가 되겠지. 따라서 알파는 뭐가 되고?
극대,
알파는 극소지. 기울기. 그러니까 조심해야 하는 것은 이 도함수는 기울기의 함수이기 때문에, 그지?
네.
기울기가 알파까지는 음수였다가 플러스로 바뀌는 거니까, 그렇지.
알파벳 플러스
얘가 뭐가 된다?
더.
극대. 아, 미안. 극소가 되겠지. 자, 그러면 조심해야 될 것은 얘는, 자, 얘도, 그러니까 얘 기울기 0인 거 맞지?
네.
그럼 얘도 기울기 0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자, 그럼 얘는 극대일까, 극소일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 조심해야 돼. 너희들이 기울기가 0 되는 지점은 무조건 극대 극소가 된다고 착각을 하는데 그렇진 않지. 자, 보세요. 얘는 왼쪽에서 기울기가 플러스였고 역시 오른쪽에서도 기울기가 플러스야, 플러스. 그러면 기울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뭔가, 그지? 극, 뭐가 되는데? 극대.
극대,
그렇지. 근데 얘는 아무것도 아닌 거지. 그래서 얘는 그냥 단지 기울기만, 얘는 중요하지? 기울기만 0이 되는 점이야. 기울기만 0이 된다. 아무것도 아니지, 그지?
네.
자, 여기서는, 2에서는 뭐가 돼?
얘에서는 극대가 됩니다.
그렇지. 기울기가 플러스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로 바뀌게 되는 거니까 이 극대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극점은 찾아봤어. 그 다음에 뭘 찾아야 되는 거야? 이 두 번째 파트, 뭐?
변곡.
그렇지. 변곡점을 한번 찾아보자, 이 말입니다. 발음 잘해야 됩니다. 변곡점을 찾아봅시다. 자, 변곡점이라는 것은 우리가 원래 함수로 본다면, 뭐, 오목에서 볼록으로 바뀌거나, 볼록에서 뭐로 바뀌어야 되는데.
볼록으로, 오목으로 바뀌어야 돼.
그렇지. 근데 이게 원래 함수 그래프가 아니잖아. 원래 함수 그래프에서는 오목에서 볼록으로 바뀌는 점 찾으면 되지. 그럼 얘는, 근데 이게 이제 원래 함수 그래프가 아니니까. 그러면 이계도 함수에서는 어떻게 찾아야 될까? 이계도 함수에서는 뭘로 찾아봐야 돼?
기울기가 0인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 함수에서는 오목에서 볼록으로 바뀌는 점 찾으면 되는데 얘가 원래 함수가 아니고 도함수이니까 도함수 입장에서는 뭘로 찾아봐야 돼? 도함수의 기울기가, 그렇지.
기울기가 0인지,
도함수의 기울기가 뭐
0인지
0만 되는 지점은 아니지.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하게 되면 이계도 함수가 0이 되긴 한데 이계도 함수의 부호가,
바뀌는 거.
그렇지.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오목과 볼록이 바뀌라는 것은 자, 기울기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뭘로 판단한다? 이계도 함수.
이게 더
그렇지. 이계도 함수가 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거나 혹은 이계도 함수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이계도 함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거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는데 아까 문제는 선생님 왜 기울기 이 자체가 기울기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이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쉽게 보였잖아. 근데 그러면 이계도 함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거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것을 여기서 어떻게 판단할까?
저기, 소서름 부분.
그렇지, 잘 봐봐. 이계도 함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돼. 그러면 이계도 함수는 자, 어렵다. 어려운 얘기다. 자, 이계도 함수는 바로 이 fx의 뭐와 같기 때문에 기울기와 같은 거지. 따라서 이계도 요거의 기울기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돼.
마이너스.
그럼 봐봐. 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요거 보죠. 기울기가 지금 얘는 플러스에서 요 순간 뭘로 바뀌었어?
0으로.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바뀝니다.
그렇지. 그러면 이 베타는 변곡점이 돼, 안 돼?
됩니다.
되지. 그래서 얘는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베타가 변곡점이 되는 거지. 자, 조심해야 돼. 자, 이번에는 감마야. 자, 감마 같은 경우에는 저봐라. 자, 기울기. 자, 기울기가, 임마의 기울기가, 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기울기가 여기서는, 자, 여기서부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자, 요걸 통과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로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바뀌었습니다.
그렇지. 지금 얘는 변곡점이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맞다. 변곡점이 맞지? 네, 헷갈리면 안 돼. 시험에 나 또 다 틀리다 또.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봐봐. 자, 여기에서 보면은, 자, 기울기. 자, 기울기가, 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갑니다.
그렇지. 그치? 그래서 얘도 변곡점이 된다, 안 된다?
됩니다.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변곡점은 몇 개? 베타, 감마, 또 뭐?
1,
그치? 1, 이렇게 세 개 한다는 거지. 그래서 변곡점은 베타, 감마, 1 이렇게 세 개 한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지. 자, 너희들 좀 어려운 얘기인데, 당연하지. 이게 여러 번 반복을 하면서 해야 돼. 이거 한 번 듣고 이해되기는 어려워. 자, 지금 우리가 뭘 찾은 거야? 극점하고 변곡점을 뭐의 그래프에서 찾은 거지?
2, 도함수
도함수에서 찾은 거야. 만약에 원래 함수에서 극점하고 변곡점을 찾으라고 그러면 너무 쉽지. 시험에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안 오는 것 같습니다.
안 나오지. 미친 척하고는 안 나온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파트. 이제 뭘 하냐면은, 이제 이거의 그래프, 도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생각이야. 이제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 자, 이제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이걸 갖고 이제 그려보자. 자, 지금은 도함수의 그래프지. 자, 그러면 이제 원래 함수 그래프. 자, 베타, 알파까지는 이 함수가 증가하고 있어, 감소하고 있어? 그렇지, 감소하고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오고 있을 거 아니야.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치? 내려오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한없이 내려오고 있다가, 정확하게 알파라는 순간에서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증가합니다. 아니, 양수가 됩니다.
기울기 0이, 기울기 0이, 일단, 그치, 0이 되는 거야.
아, 0, 아, 0이
그치. 여기까지는 기울기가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0이 되고, 자, 그대로는 증가해, 안 증가해?
증가합니다.
증가를 하고 있겠지? 이렇게 증가를 하는 거야. 자, 증가를 하는데 잘 봐라. 증가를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다 증가한 거 맞지? 왜? 기울기가 플러스 나왔습니까?
양수.
자, 증가가 맞는데, 잘 봐라. 요 순간, 자, 요 순간이 원래 함수에서 뭐가 돼야 되노? 여기 무슨 변곡점이지.
변곡점이죠.
그러면 얘가 오목하다가 뭘로 바뀌어야 돼?
볼록하게.
변곡점이잖아. 아, 볼록하게 바뀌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오목하다가 볼록하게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지.
네.
자, 이 순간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0이 되는 거지.
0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평평했다가 다시, 자, 기울기 양수 양수.
양수입니다.
양수니까 다시 올라가지. 평평했다가 다시, 어이쿠. 아이쿠, 더 올라갔네. 그래. 다시, 조금 이따 다시 이제. 아이고, 미안하다. 자, 조금 더. 자, 그러면 다시. 자, 여기까지. 자, 이렇게 평평하게 왔다가 다시 어떻게? 증가. 자, 증가하는데 여기서 변곡점이니까 이렇게 되고 계속해서 여기서 기울기가 다시 0이 되는 순간, 하지만 다시 기울기가 플러스 되면서 위로 올라가지?
합니다. 0. 네, 위로 올라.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 순간 변곡점 생겨 안 생겨?
생깁니다.
생기니까 변곡점 생기니까 잘 봐라. 변곡점이니까 여기서 오목해야 돼, 볼록해야 돼?
볼록.
볼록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오목하다가 다시 이제 볼록해주는 거죠. 볼록한 주기주니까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맞나?
네.
기울기 양수잖아. 내려오면 안 돼.
네.
어떻게 해야 돼? 기울기 여기서 0, 0 되는 거잖아.
네, 여기서
그렇지. 아이고, 이렇게 해서 0 되고 이렇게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되는 거지.
내로.
그래서 그래프 개형을 그리면 이런 모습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지. 자, 이게 빨간 게 뭐냐면 원래 함수의 그래프라는 거야.
네.
자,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놓고 판단해 보니까, 자, 판단해 보자. 자, 여기서 기울기 0 되는 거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도함수에서는 이게 0으로 나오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원래 함수에서 여기 변곡점이, 그지?
네.
여기지, 그지? 이렇게 되는 거고. 이래지? 자, 이거 기울기 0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0 되는데 여기서는 극대극소가 아니지, 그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 그지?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자, 여기가 당연히 변곡점이지? 그지? 자, 변곡점이라는 것은 너희들 조심해야 돼. 자, 이게 변곡점이니까. 자, 변곡점은 뭘로 판단한다? 이계도 함수.
0.
그러니까 도함수의 그래프 입장에서 본다면은 기울기가 플러스에서 뭘로? 마이너스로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겠지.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가 변곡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되죠. 역시 2에서 기울기가 제로니까.
네.
그래서 이 그래프 모양이 나온다. 그래서 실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잠시 또 끌어서 가자.